5, 4, 3, 2, 1.
어, 내일은 길드 창고 열려야 된다고? 큰일 났네.
알렉스트라자님은 우리에게 원시술사로부터 생명의 웅덩이를
아, 맞다. 업무 아니시?
굴착 폭발.
놈들이 너무 깊이 침투한 건 아니고 아래 안전을 확보하고 성지를 위협하는 건 모두 제거하시오.
희축. 비경. 지층 내려치기. 신망. 얼음의 보호막. 굴착 폭발. 지층 내려치기. 지층 내려치기.
뭐 뭐라 또 때렸나?
굴착 폭발.
안 아프네.
경화, 경화 아니라서.
쫄았구나?
얼음의 보호막.
어휴, 죽을라는데?
아이,
미안.
지층 내려치기.
이 정도야 뭐. 근데, 아, 추방하신 거구나.
얼음의 보호막.
짤, 비난,
자, 좋은데? <laughs> 잠깐만.
네? 왜요?
응?
지층 내려치기.
아, 요즘 안정됐다.
뭐,
일하러 가자. 아, 잠깐만, 미안.
신망,
에? 이 추방은 뭐지?
<laughs> 잘못 눌렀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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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aughs> 추방 풀어요. <laughs> 추방 풀어야지.
아, 저는 무형이 작아진 줄 알았어.
일단 AKA 패키지.
레이드 보상 이제 6마리라고?
어? 저 왜 안 해?
지층 내려치기.
눈뽕,
얼음의 보호막.
비난,
아, 이번 주는 6마리만 잡으면 그런가?
그런가 본데요?
개꿀? 아, 내일 오전에 진짜 도전,
얼음의 보호막.
딱 돈 되는 거 지난주까지만 돈 되는 거 같고, 이번 주는 돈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지금 가면 걸리지 않아요?
가면 걸릴 건데? 걸려놨다.
알아요?
굴착 폭발.
야, 엄마 사고 친다.
복수잖아.
서출시니까. 어. 서출시니까 프리미엄.
아까 추방도 실수하던데.
복수잖아.
굴착 폭발.
난 여기 파티 만든 사람인데? <laughs> 난 이 파티 만든 사람인데?
내가 내 덕분을 뽑았나? 네 덕분을 뽑았나?
네 돌.
아, 에? 에?
어? 아이, 죄송해.
강철 탄막.
<laughs>
아니, 저거 타면 당연히 바로 앞으로 계속 움직이지.
이끌거리는 질주.
<laughs>
아니, 저는 안 탔는데요. 저 파티원분들? <laughs>
아이, 빨리빨리 탔어야지.
강철 탄막.
아이, 탱커니 느려 찾아가지고,
이끌거리는 질주.
질주, 질주. 전방 조심.
별로요? 별로요? 보시면은 보호막계는, 아니, 다 써도 돼요. 빨리 깨.
강철 탄막.
한 두 번째 보호막계만 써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근데.
이끌거리는 질주.
내가 봤을 때 광딜용으로 쓰시려는 것 같은데?
아니, 단일로 그냥 저 박아서 보호막 있게 해주지.
강철 탄막.
아니, 새끼로 모이면 어차피 쓰면은 광대로 들어가는 게요.
이끌거리는 질주.
그래서 죽어.
갈게요.
이거 이네메 불러도 안 오겠는데, 이러면?
우박폭탄. 당신에게 폭풍.
냉기.
새끼용 깨우기. 서리 과부하. 얼음보루. 서리 과부하.
비난.
바닥 넘어.
우박폭탄.
네.
냉기폭풍.
우박폭탄. 냉기폭풍. 새끼용 깨우기.
뭐 해를 미리 감아줘야 되는데 도망친다고 길을 못 갔네. 저거는 100% 공차겠네.
서리 과부하. 얼음보루. 서리 과부하.
우리 편 짤.
원시의 한기.
가자.
원시의 한기. 원시의 한기. 냉기폭풍.
아까 <clears throat> 한혜정님의 여기 13단 한 거 보니까는 흑마가 있었는데 이동할 때마다 관문 새로 깔던데?
우박폭탄.
어,
냉기폭풍.
그래갖고 빨리 나가더라고.
나갈 때 걸어서 나갔다가 복귀할 때 관문 타라고. 그런 거 배우면 언젠가 써먹지 않을까?
우박폭탄. 냉기폭풍.
큰일 났다. 이거, 저거, 뭘 못 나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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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씨.
이야! 일도 못하게 진짜. 언제 게임을 잘까?
수고 많았소, 용사여. 하부
선생님
무단이 장난이야.
웅덩이는 이제 상부를
있잖아요.
<laughs>
지원해 주시오.
선생님 있잖아요. 나 이번 주에 제 기사로 공차시다 어디든 가가지고 전설 먹었으면 좋겠어.
어?
예?
응?
응, 전설 만들어서 딜 좀 하라고. 응,
골드 없어.
노출된 생명의 웅덩이가 중대한 위기에 처했소.
응. 아니, 진짜 오늘 드신 분 제가 봤거든요.
강력한 원시 속세가 무장을 모조리 불태우려 하오.
저랑 같이 공차세 갔는데 이제 와서 이게 나온다고 벙쪄하시던데.
웅덩이를 정리해야 적을 칠 수 있어. 나는 계속 상공에서 이 공격을 주도하는 용을 견제하리다.
아, 딜도 못하게 한다.
폭풍 숨결.
저런 소리 안 하려면 전설 끼고 오라고.
영웅이 죽었습니다.
어?
끼었어. 끼었어.
저기요, 선생님.
끼었어. 끼었어. 끼었어.
당신에게 천둥.
부리는
다행이다. 튼튼하게 둘이가 가네.
폭풍 숨결.
이거.
부리는 천둥. 폭풍 숨결.
브레스.
폭풍 숨결.
응?
살아있는 폭탄. 지옥불. 살아있는 폭탄.
30초만요?
근데 광화님은
지옥불.
도망갈 준비.
연소.
뭘 해도 잘하셔가지고.
영웅이 죽었습니다.
야,
훌륭하오.
응?
첫 웅덩이를 확보했군. 다른 웅덩이들 차례.
그렇게 죽어나가는데, 나한테 뭐 전설 어쩌고저쩌고?
불꽃의 춤, 불꽃의 춤.
아까 뭐라 하시긴 하셨는데 뭐 잠깐만 하신 것 같은데.
30초? 아,
짤, 비난.
그 자리 비울 거면 좀 안전지대 가서 자리 비우지. 떡하니 범위 안에
이게 잘 잡혔다
우리 편 짤.
<laughs>
생각을 안 했네? <laughs> 잘 잡혔다 생각을 안 했네? 이런.
불꽃의 춤, 불꽃의 춤.
신망,
영광의 빛.
아, 정말 반찬 뭐하지?
비경.
갈게요.
영광의 빛.
좋네요.
레이드 갈 수 있으면은 뭐 레이드 갔다 오셔서 결정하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저야 레이드 안 가니까 그냥 그때그때 좋은 걸로 사서 하게 되네.
살아있는 폭탄. 불꽃의 춤. 지옥불.
그냥 기사 진기로 돌릴까? 하지 말고.
지금 사람들 평가가 거기 다 똥이라고.
살아있는 폭탄. 지옥불.
나도 뭐, 옥수수만 보려고 묘목을 사러 가야 돼.
불꽃의 춤.
그래야 나머지 신장을 사니까.
살아있는 폭탄. 영광의 빛.
어어어.
아싸니 저거 안 찍었구나.
지옥불. 연소.
뭐, 혼에, 아니면 그거 훔치기.
훔치기.
그거 잘 안 찍잖아.
계속 놈들을 소탕하시오.
나도 그거 안 찍었어. 나 깜빡, 어, 어, 해요.
원시술사들이 이 성지를 더럽히지 못하게 해야 하오.
<laughs> 써야 돼.
찍으면은 이번 시즌 되게 유용하게 쓰는데.
쓰긴 쓰는데 이게 막상 쓸 데가 생각보다 없어가지고.
안, 쓸 데가 없는 게 아니고 못 쓰는 거겠지. 말은 바르게 하자. 쓸 줄 모르는 거지.
쓸 데가 없지.
살아있는 폭탄.
여기만 해도 당장 저거만 해도 얼마나 큰데.
불꽃의 춤. 신망. 지옥불.
소리 줄여?
살아있는 폭탄.
헤렌이 소리 듣게 되네.
응?
지옥불. 영광의 빛.
말하지 말라고? <laughs> 응? 말하지 말라고?
<laughs>
연소.
어, 피락.
곧 하수인들의 우두머리가 보이겠다.
피락. 무서워, 피락.
서두르시오, 용사여.
설마 저거 잡으면 전설 캡틴 준 아니지?
어,
<laughs>
어제 씨.
16단에서 이씨. <laughs>
진짜 저거 왜 잡는데?
저거 뭐지 해야 되나?
저거, 피락 애드 나는 거 아니야?
살아있는 폭탄.
저거 안 돼, 안 돼. 저 애드 났었는데?
피락 애드 날 건데, 저거?
불꽃의 춤. 우리 편 짤.
무역 때문에?
지옥불.
네, 저거 애드나요.
아, 저거 전배였구나.
저거 애드 날 텐데?
그래서, 조졌다. 제발, 제발, 제발.
설마, 이거, 애드 났다!
짤. 비난.
애드 났다!
아, 온다.
살아있는 폭탄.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네.
우리 편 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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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영웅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속박을 같이 찍어야 돼요. 사진은. 경계 하나로 안 돼요.
지옥불. 불꽃의 춤. 화염 숨결. 살아있는 폭탄. 영광의 빛. 비경. 지옥불. 화염 숨결. 살아있는 폭탄.
연소.
이야, 너무 좋아.
아, 미안해.
아이, 아이, 이거 좀 탱이 힘든데요, 이거?
마지막 웅덩이까지 원시술사 우두머리가 모습을 드러냈어.
<laughs>
불꽃의 춤. 영웅이 죽었습니다.
야, 씨. 이게 뭔 난리여! 야! <laughs>
용암의 피. 화염 숨결.
조금 일단 깔아놨게.
영웅이 죽었습니다. 불꽃의 춤.
어. <laughs> 아니, 나 무적. 아, 몰라.
해축. 영웅이 죽었습니다. 영웅이 죽었습니다.
뭐야, 뭘 죽은 거야? 아, 아.
집중첩이야, 얘.
화염 숨결.
집중첩이라고.
불꽃의 춤.
나 간다.
영웅이 죽었습니다.
꽥. 잡아줘.
네.
외로워.
잡아줘.
화염 숨결.
외롭다고.
영웅이 죽었습니다. 영광의 빛.
아니 여기 무형 있어요.
영광의 빛.
<laughs>
영웅이 죽었습니다.
살려줘.
<laughs> 좀만 버텨.
화염 숨결.
좀만 버텨. 버텨봐.
브레스 조심, 브레스 조심, 브레스 조심 오시네.
<laughs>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아, 진짜.
뭐 이상해요.
진짜 너무한다, 진짜. 어? 이게 뭐야? 어?
다음부터는 정배 찍으시면 돼요. 일단 정배 쓰고 하나 모자라다 싶고 안 자라다 싶으면 그때 정배를 쓰는 거예요. 일단 언제든 섞어 쓰시고. <laughs> 내가 경험자였어, 나도. 응.
뭐 좋게 생각하면 피락도 없고 이제 마음 편하게 돌면 되겠네요. 갈게요.
한 바퀴 돌지 않는다고. <laughs>
한 바퀴 도는 게 또 문제 아니야?
화염결속의 의식.
1차단은 탱이 먼저 하고 2차단은 진기님이 해주세요.
타오르는 바위.
어?
울부짖는 불길.
우리 편 짤.
1차단 했고 진기님.
연소.
이야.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타오르는 바위.
한 대도 못 피하고 총 4대 다 맞으셨는데?
야, 바보 거 씨.
화염결속의 의식.
아, 생각났다.
쫄 나왔어요.
이거를, 이거
이거 유도 잘해야 한다, 이거.
유독하고.
타오르는 바위.
아,
아이고.
울부짖는 불길.
벌써.
반대쪽으로 가죠.
울부짖는 불길.
넷?
비난.
연소.
달려.
당신에게 타오르는 바위.
어임에 판단을 잘못했나?
월매, 월매, 흑마 죽는다. 생선 먹어! 생선 먹어!
화염결속의 의식. 영웅이 죽었습니다.
갔다요.
타오르는 바위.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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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울부짖는 불길.
우리 편 짤.
울부짖는 불길.
2번 차단.
짤. 비난.
연소.
타오르는 바위.
아, 전부, 왜 전부 안 돼?
멀어.
어디 있는 게? 바로 옆에 있는데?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이씨.
파팅요.
화염결속의 의식.
예? 다시 갈까요? 어떻게?
네, 다시 가요.
타오르는 바위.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울부짖는 불길.
딜 안 돼서 안 될 것 같아요. 다시 가죠.
네, 가요.
울부짖는 불길.
아이!
울부짖는 불길.
세수 빠지고 장신구 빠지고 다 빠졌다.
영웅이 죽었습니다. 불길. 영웅이 죽었습니다.
불로 장난치지 말라 했거늘.
뭔가 이상해. 파티가 이상해졌어. 파티가 이상해졌어.
아이고, 유도가 계속 상황이 돼가지고.
야지 한 번 못 받으신 것 같은데?
아요?
갈게요.
내 직접 너희를 불태워
45초면 한 네 번째쯤에 가야
화염결속의 의식. 타오르는 바위. 울부짖는 불길.
우리 편 짤.
연소.
이야.
해초.
타오르는 바위.
제가 나한테 불다수 없지.
좀 뺄게.
화염결속의 의식.
오우야.
타오르는 바위.
차단 잘못했다. 차단 한 번만.
울부짖는 불길.
짤 비난.
울부짖는 불길. 연소.
달려!
타오르는 바위.
돌, 돌, 돌. 좀 뺄게요.
화염결속의 의식.
돌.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
뭘 어떡해.
타오르는 바위.
돌, 돌, 돌.
울부짖는 불길.
우리 편 짤.
울부짖는 불길.
우리 편 짤.
연소.
이야.
타, 타, 타.
타오르는 바위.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아주.
조금 더 빼.
화염결 속의 의식.
뭔가 막아 꼈던 거야.
당신에게 타오르는 바위. 울부짖는 불길.
우리 편 짤.
어, 나도 빠졌다.
에?
울부짖는 불길.
우리 편 짤.
나이스. 안산이 나이스.
연소.
예.
타오르는 바위.
돌도도 돌도도 돌도 돌도.
화염결 속의 의식.
아우 씨.
이거 이쪽으로 정비 좀 해야겠어. 어쩔 수 없다.
당신에게 타오르는 바위.
어?
울부짖는
아니야, 차라리
우리 편 짤.
불길.
저쪽입니다.
울부짖는 불길.
짤. 비난.
연소. 타오르는 바위.
어? 뭐야? 이게 한 바퀴 돈 거야?
거의 반 바퀴 돌았는데.
블러드 빠져서 그렇잖아.
추악한 괴물아, 내가 생명의 웅덩이를 지키겠... 안 돼!
아, 이게 그렇게 좀
아프다.
번개 폭풍.
살아야. 갖고 와. 갖고 와. 야, 아빠가 몇 마리고 쫓아올 것 같던데? 안 돼.
번개 폭풍. 섬광불꽃.
우리 편 비난.
짤.
혼자서 가자고. 안 돼.
섬광불꽃.
우리 편 비난.
짤.
적세스 잡히네 붙일게요.
섬광불꽃.
짤. 비난.
번개 폭풍.
우리 편 짤.
섬광불꽃.
가도 되나요, 힐러님? 아, mana가 없네. 으이.
번개 폭풍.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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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리 편 짤.
바로 가시는 줄 알고 살짝 앞으로 갔는데 바로 애드났어.
우리 편 짤. 번개 폭풍. 우리 편 짤. 번개 폭풍.
바로 가요, 그냥. 그냥 가.
비경.
가요.
우렁찬 불꽃 숨결.
예, 새로 고침해 놓을게요.
방해의 소나기 구름. 화염의 변화의 바람. 지옥핵. 우렁찬 불꽃 숨결. 방해의 소나기 구름. 변화의 바람.
다음 거 지금 바닥 있는 쪽 쪽에다 다시 빠지면 돼요.
화염의
가네요.
320에 135.
그 다음에 가운데 쪽.
방해의 소나기 구름. 불꽃 숨결. 변화의 바람. 단계 전환. 단계 전환. 방해의 소나기 구름. 지옥핵.
야, 임마.
우렁찬 변화의 바람. 숨결.
오우야.
화염핵. 방해의 소나기 구름.
난간 들고.
우렁찬 변화의 바람.
나이스. 아, 에라.
화염핵. 방해의 소나기 구름. 단계 전환. 방해의 소나기 구름.
지금 튕 있는 쪽으로 바람 불 거예요. 바닥 조심하셔야 돼요.
변화의 바람.
가운데 쪽으로 바람 캘게요.
방해의 소나기 구름. 변화의 바람.
마무리, 막여, 막여, 막여. 후유.
아휴. 휴.